자, 그래서 식량 생산의 기원과 문명의 교차로. 여기서 얘기하고자 하는 것은 뭐예요? 그 문명들이 발전하게 된 것은 굉장히 많은 요인, 부분이 이제 식량 생산을 한 것에서 어, 비롯된 게 크다라는 것을 여기서 이제 얘기를 하려고 하는 거예요. 정복과 식량 생산 사이의 주요 연관성을 한번 살펴보자. 야생 동식물 중에서 인간이 먹을 수 있고 사냥 또는 채집할 만한 가치가 있는 종은 소수에 불과하다. 그러니까 어, 야생 동식물을 대부분 뭐 먹을 수 있거나 어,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먹을 수 있는 게 별로 없다라는 거예요. 야생 동식물 중에서도 아주 일부만 우리가 먹을 수가 있다. 사람이 먹을 수 있는 얼마 안 되는 동물종과 식물종을 선택해서 키움으로써 그것들이 일정한 넓이의 땅에서 전체 생물자원의 영 점 일 퍼센트가 아니라 구십 퍼센트를 차지하게 된다면 단위 면적당 얻을 수 있는 식품 열량은 훨씬 많아진다. 그러니까 그 동식물, 야생 동식물 중에서 먹을 수 있는 게 별로 없기 때문에 먹을 수 있는 것들을 골라가지고 그걸 땅에서 기르거나 키우면 그 같은 땅에서 굉장히 많은 식량을 얻을 수 있다는 거예요. 굉장히 많은 식량을 얻으면 이거는 뭘로 이어지겠어요? 인구를 더 훨씬 많이 부양할 수가 있다. 인구가 곧 뭐예요? 힘이죠. 군사력이라는 거죠. 가축을 소유한 인간 사회의 경우 가축이 인간에게 먹거리를 제공하는 데는 네 가지 방식이 있을 것이다. 그게 뭐냐? 고기, 젖, 그 다음에 비료, 그 다음에 쟁기를 끌고 뭐 이런 식으로 가축이 인간에게 도움이 된다. 먹거리를 제공한다. 그래서 오늘날의 미국인은 동물성 단백질의 대부분을 소, 돼지, 양, 닭 등에서 얻, 얻고 사냥에서 잡은 사슴고기 따위는 어쩌다가 맛보는 별미일 뿐이다. 그러니까 대부분 어, 현대 사회에서 단백질, 동물, 동물성 단, 단백질을 섭취하는 것은 가축에게서 섭취를 한다 이거죠. 사냥으로 하는 게 아니라. 젖을 짜는 포유류들은 도살하여 고기를 소비하는 것보다 몇 배나 많은 열량을 일생 동안 우리에게 베풀어준다. 그러니까 어떤 그 가축을, 젖을 짜는 가축을 죽여가지고 고기를 먹는 것보다 평생 그 우유, 그 젖을 짜서 먹으면 훨씬 많은 열량을 제공받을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사냥보다 어, 목축이 훨씬 더 많은 그 생산성이 있다. 가축화된 대형 포유류는 작물화된 식물과 더불어 두 가지 방식으로 상호작용을 하여서 수확량을 증대시킨다. 그게 어떻게 되는 거예요? 분뇨를 비료로 사용하면 수확량이 늘어난다. 그렇죠? 가축화된 포유류 중에서 가장 큰 종들이 쟁기를 끌어 종전에는 농경을 하기 어려웠던 땅을 경작할 수 있게 됐다. 가축이 있기 전에는 농사를 지을 때 어떻게 지었겠어요? 땅을 일궈야 되는데 그거를 뭐 사람이 직접 했다라는 거죠. 뭐 도구를 쓰든지 아니면 손으로 하든지 해가지고. 그러면 어, 소 같은 게 이제 쟁기를 끌고 쫙 가는 것보다 훨씬 더 비효율적이죠. 정착생활에 따른 가축화와 작물화의 이점과 그 영향. 그래서 정착생활을 하면서 가축이랑 작물을 기르면 그게 어떤 이점이 있느냐를 보는 거죠. 수렵 채집민은 먼저 태어난 아이가 뒤처지지 않고 부족을 따라갈 수 있을 만큼 걸음이 빨라질 때까지 다음 아이를 낳을 수가 없다. 그래서 하나에 사 년 정도의 터울을 유지해야 된다. 수렵 채집민은 뭐예요? 이동을 계속 해야 되기 때문에 어, 애를 계속 낳을 수가 없다는 거죠. 애가 어린애가 둘이면 그걸 누가 다른 사람이 들, 어, 들고 다니지 않는 이상이야 데리고 다닐 수가 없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그 아이 낳는 터울이 어, 짧아지는데, 농경민족은 아이를 데리고 다닐 필요가 없기 때문에 산아 간격이 이 년이다. 직접적으로 식량 생산을 하는 농경민족은 출산율이 높고 단위 면적당 더 많은 사람들을 먹여 살릴 수 있기 때문에 수렵 채집민보다 인구 밀도가 높아진다. 어, 그러니까 같은 땅에서도 훨씬 많은 어, 사람을 먹여 살릴 수 있기 때문에 인구 밀도가 높다. 그것이 이제 농경민족이 갖는 이점이다. 정착생활은 잉여식량을 저장할 수 있게 해줘서 식량을 생산하지 않는 기능 전문가들을 먹여 살릴 수 있다. 잉여식량이 있어야 전문가를 양성할 수가 있어요. 잉여식량이 없으면 모든 사람이 식량을 얻는 활동을 어, 에 매여 있어야 된다. 수렵채집민들은 누구나 빠짐없이 먹거리를 얻는 일에 시간을 쏟아야 되기 때문에 비교적 평등한 사회고 전업 관료나 세습적인 주장이 없다. 권력이 따로 없다라는 거죠. 모든 사람이 먹거리를 마련하기 위해서 매일같이 활동을 해야 된다. 근데 식량을 비축할 수 있게 되면 정치적 엘리트 계급은 남들이 생산한, 생량, 어, 생산한 식량을 통제하고 조세 징수권을 주장하고 스스로 먹거리를 장만하는 문제에서 벗어난다. 그래서 정치 활동에만 전념할 수 있다.
그래서 이제 권력이 생기면 식량을 통제해요. 그리고 이제 조세를 걷어. 그래서 본인이 스스로 식량을 찾으러 다니는 활동을 안 해도 된다. 그래서 다른 활동에 집중할 수가 있다. 조세를 통해서 비축한 잉여 식량이 있으면 왕이나 관료 이외에 전업식 전문가들도 부양할 수 있다. 그 중에서 정복 전쟁과 가장 직접적인 관계가 있는 것은 전문적인 병사들을 먹여 살리는 데 쓰인다는 점이다. 그러니까 전업식 전문가 누구를 먹여 살릴 수 있다는 거예요? 군대, 군인들을 먹여 살릴 수 있다. 그러면 군대를 가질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힘이 세지는 거지. 농작물과 가축에서는 의류, 담요, 그물, 끈 등을 만들 수 있는 천연 섬유가 나온다. 그쵸? 이제 농작물과 가축에서 식량만 나오는 게 아니라 섬유가 나온다는 거예요. 그런 이점이 있다. 가축화된 대형 포유류는 십구 세기에 철도가 개발될 때까지 육상 운송의 주요 수단으로 이용됨으로써 인간 사회를 더욱 발전시켰다. 이게 무슨 말을 하는 거예요? 대부분 말, 말, 말이 있기 때문에 어, 걸어다니는 것보다 훨씬 더 먼 거리를 효과적으로 다닐 수 있기 때문에 인간 사회를 발전시킬 수가 있었다는 거지. 동물의 가축화, 작물화가 정복전쟁에 가장 직접적으로 기여한 것은 유라시아의 말이었다. 그러니까 유라시아에서 말이 생김으로써 이게 어, 정복전쟁에 아주 유리하게 됐다. 판세가 바뀌었다. 안장과 등자가 바, 발명되었을 때는 훈족을 비롯한 아시아 스텝지대의 여러 민족들이 말 덕분에 로마 제국과 그 뒤를 이은 국가들을 차례로 위협할 수 있었다. 그러니까 옛날에 민족 대이동이 있었죠. 게르만족의 이동, 뭐 훈족 이런 것들이 다 무엇 때문에 왜 이동을 한 거예요? 말 타고 다니는 기와 기마 민족들이 무서워서 이동을 한 거란 말이지. 그러니까 이 말을 타고 다녔다는 것은 어떤 그 전쟁 어, 이런 거에 있어서 아주 획기적인 사건이었다는 거죠. 그 영향은 어, 기원 후 십삼 세기와 십사 세기에 몽골이 아시아와 러시아의 많은 지역을 정복하면서 절정에 달한다. 세계적인 제국, 몽골 제국이 이제 생길 수 있었던 것은 기마민족, 말을 타고 전쟁을 했었기 때문에 남들보다 전쟁에 유리했다. 그래서 어, 힘이 거대해질 수가 있었다. 정복전쟁에서 말에 못지않게 중요했던 것은 가축화된 더, 동물과 더불어 인간사회에서 진화한 병원균이다.
그래서 병원균도 정복 전쟁에서 아주 중요한 역할을 했다라는 거죠. 이게 우리가 언뜻 생각하지 못하는 건데 실제로 그랬단 말이지. 천연두, 홍역, 인플루엔자 등의 전염병들은 원래 동물들에게서 퍼져나 있던 매우 유사한 조상 병원균에서 나온 거다. 각각 특수한 돌연변이를 거쳐서 인간의 병원균으로 특수화되었다. 그러니까 이런 천연두, 홍역, 인플루엔자 이런 병, 병들이 원래는 인간의 병이 아니었다는 거죠. 그 동물들의 병인데 그 동물들의 병에 있었던 어, 조상 병원균으로부터 어, 돌연변이를 거쳐가지고 인간의 병이 된 거예요. 인간에게 영향을 미치는 병균이 된 거죠. 왜 그랬겠어요? 인간이 가축을 이제 키우면서 가축과 동물과 가까이 지내다 보니 어, 원래는 인간에게 영향을 미칠 수 없는 그런 동물의 병원균들이 돌연변이를 거쳐서 인간에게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인간의 병원균으로 이제 진화를 한 거다, 이런 얘기죠. 가축화 작물화된 동식물이 있느냐 없느냐의 문제는 유라시아에서 제국, 문자, 쇠무기 등이 제일 먼저 발달했고 다른 대륙에서는 그보다 늦어지거나 끝까지 발병되지 못했던 이유를 설명해, 설명해주는 궁극적인 원인이다. 그래서 가축화된 어, 가축화나 작물화된 동식물, 농사나 목축을 했느냐 안 했느냐, 요것이 이제 유라시아 대륙에서 뭐 제국이라든지 문자, 쇠무기 이런 것들이 발달을 하고 나머지 대륙들에서는 그게 뒤처진 이유가 되었단 말이죠. 그래서 이제 가축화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작물화, 이것이 왜 유라시아에서 먼저 이루어졌느냐, 그게 환경 때문이었다라는 얘기를 이제 하려고 하는 거예요. 식량 생산에 대한 가장 확실한 증거는 어, 고고학적 유적지에서 발견되는 동식물의 잔해를 확인하는 것이다. 그래서 동식물의 잔해가 고고학적 유적지에서 발견이 되면 그게 식량 생산의 확실한 증거다라는 거죠. 작물, 어, 가축화 작물화된 동식물은 야생이었던 그 조상과는 대개 형태학적으로 다르다.
그러니까 가축화나 이제 작물화된 그런 동식물은 야생 상태에서의 동식물하고 형태가 많이 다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야축, 가축화된 소나 양은 크기가 더 작고, 가축화된 닭이나 작물화된 사과는 크고, 아, 작물화된 완두콩의 씨 껍질은 얇고 연하며, 어, 가축화된 염소의 뿔은 언월도 모양이 아니라 나사 모양이다. 그러니까 가축화나 작물화를 하면서 그 형태가 많이 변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가축화나 작물화된 동식물은 야생 동식물과 구별이 되고, 이것이 바로 어, 식량 생산에 대한 확실한 증거가 된다. 그런 얘기죠. 고고학적 유적지에서 가축화 작물화된 동식물의 잔해가 발견되면 그것은 그 지역에서 식량 생산을 했다는 강력한 증거다. 고고학자들은 유적지에서 발견한 탄소가 함유된 물질의 방사성 연대 측정법을 사용해서 식량 생산 연대를 추정한다. 그래서 유적, 유적지에서 발견한 물질에서 이제 어, 방사성 연대 측정법 요것을 사용해서 어떤 물질에서 탄소가 함유된 물질에서 그래서 이제 그게 언제 이루어진 일이었느냐라는 것을 이제 판별할 수가 있다는 거죠. 탄소 십사는 우주선에 의해서 대기 속에서 끊임없이 생성된다. 우주선이라는 건 뭐예요? 우주에서 지구로 내려오는 매우 높은 에너지의 입자선. 우주선을 이제 탄소가 맞으면 탄소 십사가 계속 형성되는데 그것을 이용해서 어, 방사성 연대를 측정하는 거다.